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프리티다육입니다. 이번 시간 프리티다육에서 사장님과 철화 쌍두 분갈이 하는데 저, 여러분들도 이 퀴즈 한꺼 같이 한번 맞춰보세요. 자, 요 다육은 뭘까요? 요거는
아니, 내가 할게. 이거 뭘까요?
아, 이거 뭘까요? 이건 아리엘 철화인 거 이건 알아요. <laughs> 이건 알아요.
<laughs> 자, 그러면 자, 얘하고 얘 뭘까요?
자, 또 뭘까요? 두 개 다 먼로라 그랬어요. 자, 아, 먼노, 먼노, 먼노 그 좋아한다면서.
음, 우리 다부가요. 어, 얘한테 얘한테 먼노라고도 먼저 안 하고요.
어, 먼노, 어, 땡!
얘한테 먼노래요. 그래서 내가 내가 얘를 갖다 보여주면서 얘가 철하고 얘가 아리엘 쌩얼이야.
이제 어. 생얼. 음, <gasps> 그러니까.
내가 그랬어요. 이거 제가 심으려고 가져왔다가 저 아리엘 되게 좋아하거든요.
언니 아리엘 그렇게 좋아해?
어.
언니가 아리엘을 예전에 진짜 우리 묵혀갖고 요만한 거예요. 막 다육이 셔틀하러 갑니다.
아이.
자, 다육이 셔틀합니다. 자, 세상에 너무 예쁘죠? 제가 아리엘을 사실은 철화도 쌩얼도 하나씩 키웠었는데 실패를 했었어요. 그래갖고 지금은 제가 아리엘을 어떤 것만 키우냐면 요만한 거 지금 베란다 그 아래쪽 아래쪽 그 바구니 걸어놓은 데다가 요만한 거 겨우 살려서 하나 키우고 있거든요. 그런데 요 아리엘이 이렇게 예쁜 거예요. 근데 사장님이 아리엘을 좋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진짜로 먼노랑 너무 닮아갖고 먼노인 줄 알았어요. 근데 세상에 아리엘을 이렇게 예쁜 거 갖고 오셨는데 수량이 없어갖고 영상은 못 보여드렸는데 이거 봐, 먼노랑은 달라.
어, 없어요.
그치 언니?
다르다고.
응.
근데, 어.
다르다고. 이렇다고.
예, 이렇게 예뻐요. 근데 저는 뭘 키울래 그러면
응. 언니 이거 우리 얼마에 판매했었지?
이거? 기억도 안 나네.
사천 원.
어.
응.
근데 나는 뭔 키울래 이거 키울래 하면 나는 아리엘 많이 키우고 싶거든요.
응, 응. 언니는 아리엘?
근데 요즘 아리엘 구경하기가 <laughs> 너무 힘들어.
진짜로?
어.
나, 나는 요즘에 갑자기 아리엘이 안 그래도 언니야. 내가 그때 얘기했었잖아. 갑자기 언니 밤에 잠이 안 와. 그 아리엘이 자꾸 생각났어.
아, 맞아, 맞아.
막 이랬었잖아.
그 얘기했어.
그래 그래. 근데 내가 그 아리엘을 유심히 보는데 예뻐지는 거야.
그래, 예뻐져.
요즘에.
너무 예뻐져요, 이거.
음, 그래갖고 요 녀석이 아리삼삼 했었는데 오늘 오니까 사장님이 저한테 야 이게 뭐게 그래서 <laughs> 먼노 그랬더니 아리엘이다 이래서 그래서 아리엘이 다시 보이는 거야.
음. 음. 아니, 이걸만 안 집어왔어도 내가 아리엘 철화를, 이거 아리엘 철화 나오는 언니 심을 거야.
응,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래?
응, 응.
그러면 내가 이걸 두 개 들고 와서 그랬어요. 이건 뭐게? 그랬더니 얘한테 먼노라 하는 것도 아니고 얘한테 먼노 그러는 거야.
<laughs> 먼노 먼노.
그래서
근데 언니 얘만 보면 진짜 먼노 같다니까? 좀 묵은 먼노.
그치. 근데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자, 얘를 물을 안 먹여서 그러고 얘는 물이 먹은 애고, 자, 얘예요.
응, 응. 음.
그래서 거기서 조금 더 진하게 가면 여기 요, 음.
예. 어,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에가 이런 핑크빛이 돌면서 잎장이 짧아져요.
그러니까, 어, 짧아지고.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심으려고 겨우겨우 그러니까 농장 구석대기에서 한, 어, 그래서 매니아님들이 하나씩 집어가길래 어쩔 수 없이 내가 포기했어요.
음. 그래, 매니아님들하고 그냥 막 서로. 음, 맞아. 언니가 합식한다고 했었는데, 포기했어요.
포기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진짜 이렇게 예쁘게 크는 아리엘을, 저는 아리엘 철화, 알려줘야지. 아리엘 철화는 가격이 만 팔천 원.
얼마야? <laughs> 그래?
<laughs> 만 팔천 원 판매를 하고요. 요 애는 이름 너무 어려워. 모르테, 모르타?
<laughs> 모르타.
모르타. <laughs> 요 모르타는 언니 얘는 얼마야?
만 오천 원이었나? 두 개, 근데 없어요.
땅도?
얘가,
아, 맞다. 언니 우리가 외두밖에 지금 외두를 어, 구천 원에 우리가 판매를 했었구나.
어, 외두가 저기 구천 원에 나갔어요. 근데 얘는 만 오천 원인가, 어.
제가 사장님한테 사장님이랑 똑같은 거 내놔. 그래서 지금 요거 지금 사, 찾아갖고 지금.
네네, 요거밖에 없, 없는데,
아니 애가 물들기 전에는 되게 심심한 맛인데 이렇게 예뻐지는 거예요.
음, 얘가, 맞아요. 얘 우리 집에 온 지 한 거의 사, 오 개월 됐을 거예요.
음, 그래서 저도 한번 키워보려고. 그리고 요 아리엘은 요 화분, 요 서인경 화분은 언니 납작분 너무 마음에 들어.
예뻐.
낮아가지고.
맞아요. 이, 이 아이도 뭘 심어놓으면, 여기다는 군생을 심어도 이쁘고, 창을 심어도 이쁘고, 다 괜찮아요.
응, 응, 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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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거는, 요 화분은 여러분 이만 원.
음,
이만 원 서인경 납작분. 납작분 같아 진짜로. 여기, 어, 여기. 사실은 제가 이거 짝꿍으로 이렇게 심으려고 했어요. 저 모르테를. 근데 사장님이 너무 크대.
어, 모르타.
모르타. 자꾸 어, 끝까지 모르테라고 하게 생겼네. 모르타. 여기다 심으려고 했는데 언니가 크다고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화분을 작은 사이즈 제가 요거랑 또 언니야 그거. 제가 요거 골라왔더니 사장님이 야 이거 너무 생뚱맞아. <laughs> 그래서 요거는 서인경분 만 이천 원 화분이고 여기에다가 요거 어, 그럼 그러고 보니까 나 바꿔야 되겠다.
그렇지. 음, 왜?
어? 이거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자, 분갈이 합시다. 자, 여기.
이거 내가 하엽까지, 꽃대까지 다 떨어뜨렸는데.
아, 그랬어? 나 그거는 못 봤는데 언니 이거 생각해보니까 너무 무서울 것 같아.
나 계속 하엽 뛰고 있었는데, 화분 걸로.
응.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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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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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도 무서워. 이거 비 맞았어.
아유, 저, 이, 이거 너무 작은 건가? 딴소리 한번 해보고. 응. 너무 무서울 것 같아서 갑자기 어, 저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나도 얘 무서워.
한번 우리 털어서 보자. 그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니까. 이거 모르탄, 헉, 언니 얘 봐.
걔는 좋아.
뿌리 봐.
내가 안에서 있었기 때문에. 근데 얘는 뭐냐고.
음. 어머, 얘 흙도 많이 신경 썼네. 요 애기 고급 품종이야, 언니?
나 저거 생얼 심을래.
생얼이 어딨어? 아니, 뭔 소리야. 빨랑 그 철화를 심어봐. 저 생얼은 내가 알아서 심을게.
아니, <gasps> 이렇게 젖어갖고.
아유, 괜찮여. 내가 물 안 줄게.
아니, 물 안 주는 게 아니라.
그 아니 언니 목대가 이렇게 있으면서 위쪽으로 이렇게 싹 파고 올라가? 그러면 그렇지. <laughs> 저렇게 생겼네.
그치. 얘는 아치형이야.
아, 치형이네.
아리엘처럼 거의 아치형이야.
음. 내가 아리엘 철화에 관한 좀 이렇게 두려움이 있어서 음.
안 좋은 기억이.
사실 많이 도전하지도 않았는데 근데 언니 똑같이 사온 날 똑같은 그거를 골라갖고 사갖고 왔는데 두 개가 다 한꺼번에 문제가 있었거든. 그래갖고 음, 한 개가 아니라 언니 두 개를 샀는데 두 개 다 그렇게 됐다니까.
아, 진짜? 따로 식재했는데.
응, 그치. 따로따로.
아,
하나는 철화, 하나는 쌩얼 이렇게.
뭘 잘못했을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두 개가 같이 그랬으면?
응, 그렇지.
그러게.
응, 뭔가 잘못했나 봐. 그래갖고 약간 두려움이 있어요.
물, 물을 같은 날 줬겠지, 뭐.
그런가?
그치, 물을 같은 날 줬겠지.
그렇지 않고서야 뭐 다른 건 틀려진 게 없잖아. 환경이고 뭐고.
그렇지, 그렇지. 똑같이 베란다에서 키웠고.
그렇지. 그렇지. 그럼 결론은 물을 똑같이 둘이 같은 날 준 거야.
응. 응. 그럼 물 때문에 그랬을까?
그치, 조금 더디게 주든지 뭔가를.
응. 아리엘이 언니 진짜 느려.
어, 많이 느려.
언니, 그치?
어, 느린 정도가 아니야.
아리엘 뿌리 나는 거 들-, 기다리고 있으면 환장이 속 터져가지고.
어, 뿌리 진짜 몇 개월씩 걸리는 애처럼 얼, 어우, 얘 곰탱이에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곰탱이야, 곰탱이.
<laughs> 곰탱이야, 곰탱이.
너무 느려. 늘 그, 나무늘보, 나무늘보.
어.
움직이는 건지 어쩐 건지, 진짜.
아니, 진짜 얘 그러더라.
응.
그래서 얘는 혹시 어디가 탈이 나도 자르기도 겁나.
응. 아니, <laughs> 보니까 애기가 죽는데도 오래 걸리더라고. <laughs> 아니, 그냥 빨리 죽으면 내가 버리잖아. 근데 언니 죽는데도 한 팔 개월 걸린 것 같아. 진짜 서서히 말라 죽는 거 있잖아요.
아유, 슬프다. <laughs> 진짜.
응, 아니, 진짜야. 갖고 그 밭에다 올려놓고 언니 내가 그거 보면서 얘가 진짜 말라서 죽는 걸 내가 계속 지켜봤다니까.
아니, 아니. 아, 아리 신세가 참.
음, 그랬어. 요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화분이 좀 커서. 아니, 화분 안 크구나. 뿌리 잘라야 되겠네. <laughs> 자, 이게 요 화분에다가 요 뿌리가 맞아요. 요 화분에다가는. 근데 요 화분에다가는 요 뿌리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잘라야 돼요.
잘라야 돼요.
네. 이렇게 이 정도, 요 정도로 단발머리 정도로 잘랐습니다. 여기다가 요거는 얘한테 언니 화분이 솔직히 빡빡하게 딱 맞는 거지.
응, 딱 맞는 거예요.
그치, 요 화분 딱 맞는 화분. 근데 응,
근데 딱 맞아야 얘는 굳혀야 이쁘니까.
굳혀야 예쁘니까.
예, 딱 맞아야 돼요.
응,
크면은 이제 살빠 빠지고 이제 막 이 애 몸살하고 하면서 정말 빈티나지.
응, 응.
애가 없는 집에 같이. 아, 응?
나 언니, 나 요즘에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어,
아니, 똑같이 분갈이를 해갖고 왔는데 어떤 애는 화분만, 화분에 뿌리 활짝 착 해가지고 진짜 짱짱한데 어떤 애는 있잖아, 그냥 건들렁 건들렁 하면서 살은 쏙 빠져갖고 세상 못생긴 모습을 하고 있어, 다육이도.
응.
응, 언니.
그게 활착하는 시간이 틀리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런가?
그럼.
난 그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얘네들을 물 주는 관수 텀을 좀 잘못 맞췄나, 뭐 별 생각을 다 해, 요즘에도.
아니야. 응. 그런 경우는 있어. 아까 우리 고객님 롱기시마 이렇게 나한테 사진을 보내면서 아프냐고 물어보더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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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하엽이 지면서 한쪽이 그러더라고. 그래서 근데 딱 보니까 애를 물을 저면을 시켜서 이렇게 관수를 한번 쭉 해준 게 아니고, 저 환엽 롱기시마 같은 경우는 애가 이렇게 활착하는 것도 좀 늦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곰탱이는 아닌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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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활착이 살짝 늦기 때문에 쟤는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는 무조건 저 아이는 저면을 한번 시켜주셔야 돼요.
음, 음.
그래, 내가 해봤어요.
아,
안 그러면 계속 잎장이 말라요. 어, 제가 또 그러더라고.
아. 선엽 롱기시마는 우리 그때 오만 원 그거 팔, 오만 원, 십만 원 판매했던.
나 앞전에 판매했던, 어, 어, 오만 원짜리. 어, 다른 농기심하고 또 틀리게. 근데 다른 농기심화도 그런 것 같아.
음,
왜냐면 내가 지금 생각하니까 잎이 꼭 누른 잎이 지면서 꼭 마르면서 있잖아.
음, 음, 음.
이게 얼마나 느린지. 그래서 아, 너는 네가 뿌리를 활착할 때 물 요구량이 조금 필요한 아이구나.
필요한 아이. 음,
그래서 그냥 내가 아까 그분한테도 저면을 한번 시켜주시지요.
음,
애 상태를 봤으니까. 그리고 내가 경험을 했으니까.
음, 음,
내가 저 아이가 그랬었거든. 근데 물을 저면을 한번 시큰해주고 그냥 저녁에 담가놓고 집에 가버렸지.
음, 음,
쟤를 심기는 지금 요즘 심은 게 아니니까.
음, 음.
그래서 쟤를 담가놓고 가버렸다가 아침에 와서 쑥 빼주니까 그 다음날 되니까 빵빵하게 너무 예쁜 거야.
보니까 빵빵해졌어?
근데 지금까지 저러고 예쁘게 하고 있다고.
음,
그러니까 한 번쯤은 뿌리 활착을 시킬 때는 물을 용감하게 주세요.
음, 한 번쯤은, 음,
그냥 죽을까 봐서, 죽을까 봐서 그냥 그, 어,
나쁜 관수. 준 것도 아니고, 안 준 것도 아니고.
안 준 것도 아니고 애들을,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 찔끔찔끔 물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 돼.
나는 물을 조금씩 줬는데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왜 애들이 탱탱하면서 예쁘지가 않을까요?
근데, 음.
물, 내가 물을 주, 주셨어요? 그러면은 줬어요. 찔끔찔끔씩 줬어요. 딱 이제 안 혼날 만큼만 대답을 하셔. 그러면 내가 <laughs> 그러면 물을 어떻게 주셨는데요?
<laughs> 응.
하고 또 여-, 어, 어, 나 좀 그런 스타일이야.
어, 상세히 취조하듯이. 응, 응, 응,
그러면은 고객님이 물을 찔끔찔끔씩 이렇게 나눠서 주셨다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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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언니 그렇게 주니까 죽어요, 애가. 그리고 그렇게 주니까 활착 안 하는 거예요.
응, 응.
또 내가 전투, 어, 전투적으로 또 얘기를 하지.
한 번은 푹 줘야 돼. 응,
근데 고객님들한테 그러지. 한 번쯤은 애가 뿌리가, 흰 뿌리가 이제 이렇게 내렸을 거 아니야.
푹 줘. 응, 응,
흰 뿌리가 살살살 살려고 이제 그 새 뿌리가 내렸을 때 확 한번 푹 애를 담궈서 물을 그 뿌리가 확 내릴 수 있게끔 그렇게 되는데, 이거는 물을 찔끔찔끔 주면은 이 잎장에서 물을 보충하는 수밖에 없어요.
응. 확 줘야지. 응, 응. 맞아. 응.
그럼 잎장에서는 계속 하엽이 질 거 아니야.
음, 음,
그래서 나 요즘 고객님들한테 그 설명을 제일 많이 하거든. 활착 물 주지 말라니까 애들 활착도 안 시키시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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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 물도 안 주는 거야. 활착할 물을.
관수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분갈이 후에 물을 줘서 화분에 활착하는 게, 저 키워보니까 그래 언니. 진짜로 그 활착시킬 때 주는 물이 정말 중요하고, 다육이의 관수 기보, 기본은 화분이 바짝 말랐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충분히 주고 다시 바짝 말리는데, 여름에는 왜 그게 안 되냐면 바짝 안 말라요.
음. 안 말라요.
여름은 습도가 너무 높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습도가 있기 때문에 기온이 높아도 화분 속이 마르질 않아요. 다육이가 빨아들이는 그것만 갖고 화분 안이 그렇게 바짝 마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름에는 관수를 우리가 백 퍼센트 화분이 적게 주는 게 위험한 거예요. 바짝 마르길 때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서 과습이 생길 수 있거든요.
겨울은 습도는 낮아요. 그런데 기온이 낮다 보니까 화분이 또 백 퍼센트 마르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화분이 푹 젖을 때까지 주는 게 또 겨울에도 또 위험하거든요. 대신에 봄과 가을의 관수의 기본은 어떤 텀이 아니라 기본 원칙이 화분이 먼지가 날 때까지 말라, 마르고 그 다음에 푹, 푹 주고 그렇게 관, 더 해야 되는데 모르잖아. 화분이 확 바짝 말랐는지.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주, 삼 주, 사 주 이런 텀들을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음, 물 줬을 때, 물 줬을 때 흙내가 확 나잖아요.
그리고 여기 위에서 언니 먼지가 팍 올라와.
그렇지, 그렇지.
응, 응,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물을 찔끔찔끔 주지 마시고요. 이 아이가 정말 말라서 너 죽겠다 싶을 만큼 이 그 표정을 하고 있을 때 제 아이 줘봐봐.
응, 응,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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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근데 그거 물 아직까지 얼마나 안 좋은지 알아. 얘 심은 지, 얘 뿌리 없는 애 그냥 넣어놓은 거예요.
응. 네.
이제 뿌리가 내릴 때가 돼가는데, 자, 이제는 활착하라고 물을 줘야 돼요.
네. 응.
이 아이 지금 큰일 났어요.
음. 음.
근데도 나는 얘 지금도 봐요. 뒤에 쭈글쭈글 하려고 하는데 저는 큰일 났어요.
<laughs>
어, 노사로아.
언니 근데 이야 정체가 뭐야? 아, 이쁘다.
근데 저는 얘를 물을 안 주고 있어요.
응.
지금도요.
응.
근데 이제 내일쯤은 이제 얘를 푹 한번 담가 줄 거예요.
푹. 음.
근데 지금 여기서 물 빼고 있거든요.
음, 밑에, 뭐, 밑에 자기 잎으로.
살려고. 응. 얘는 뿌리가 없는 애라서 제가 한참 기다렸어요. 근데 얘네들은 또 뿌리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럴 때는 그 뿌리에서 흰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물을 한번 푹 해서 활착을 시켜줘요.
네. 푹 줘서 어, 활짝을 여기 화분에 이렇게 팍 뻗어나가도록, 음, 어, 이렇게 확 뻗어나가도록 그렇게 한 번은 관수를 해주셔서 활착을 시키는 게 중요해요.
음, 물, 물 주지 말래도. 어.
음, 예쁘다. 언니 이 화분 너무 예쁜데? 너무 잘 어울린다 아리엘하고. 여러분도 옆에서 같이 보세요. 너무 예뻐요. 자, 와 언니 이거 봐.
음, 예쁘다.
색감 너무 잘 어울린다.
그 색감 자체가 아무거나 잘 어울려.
예쁘네. 헉, 그러게.
근데 내가 얘기했잖아.
응.
여기 화분 서인경께 심어놨을 때 너무 고급져 보여.
응. 헉, 그러게. 요 화분하고 요 아리엘 철화랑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예쁘고. 예, 예, 예. 모르테.
모르타.
<laughs> 아이고 웃겨라. 자, 이거는 자막으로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세상에 너무 예쁘네. 자, 그래서 언니 나 첫물은 언제 주라고? 일주일 있다 주라고? 예.
얘는 아까 엄청 젖어 있어.
그치. 얘는 그래서 얘는 어 그리고 어, 아리엘은 선천적으로 물을 그렇게 막 좋아하는 애는 아니야.
어, 어제 급이 다 맞았다. 습도에 엄청 약해, 습기.
무섭게 왜 엄청이라고 그래. <laughs> 어.
얘도 이게 완전히 쭈글쭈글할 때 그냥 차라리 뭐 오 초, 오 초 조면을 하든 몇 초 조면을 하든 얘도 차라리 그때 한번 확 담가주세요.
쪼글쪼글할 때까지. 응. 푹 담궈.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얘는 내가 심었는데.
그냥 기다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 뿌리 좀 잘랐지.
아유, 얘도, 얘도 한참 멀었어요.
어, 한참 멀었어? 땅짱해?
그러니까 애를 항상 보세요, 얼굴을.
응.
보시고, 아, 물을 줘야 되겠다, 안 줘야 되겠다를.
응. 저 언니, 언니가 키우는 다육이 중에 얘는 물을 줘야 돼요. 지금 얘야? 딱 얘 정도. 다육이가 보통 이 정도 되면 물을 주세요. 이렇게.
어머, 어떡해요?
네.
살이 쏙 빠져가지고 세상에 등가죽에 붙었어요.
네. 저는 이럴 때 물 줘요.
이렇게 여기 뒤에 등뼈가 지금 다 나왔죠?
음, 네, 이럴 때 줘요.
이렇게 이럴 때.
이럴 때 주면 죽지 않아요.
이럴 때 주는 양을 백 퍼센트 적게?
어, 얘, 얘는 푹 줘야죠.
백 퍼센트 젖는다 생각하는 정도로 관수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또 이럴 때까지 기다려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게 참 힘드네. <laughs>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언제 관수를 해야 되는지 지금 모습까지 보여드렸어요. 저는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